이백사십육 절입니다. 나 가나안 땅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삼 절 다시 한번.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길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일 절만 다시 한번 부릅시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아멘. 우리 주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 감사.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자녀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아침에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깨워주시고 오늘 귀한 이 은혜의 자리, 믿음의 자리, 이 찬양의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셔서 내 영과 마음이 하나 되어 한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며 주를 높이는 귀한 믿음의 함성 속에 우리가 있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 각 심령 속에 각 사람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빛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내 마음의 모든 무거운 짐과 어두운 그늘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참 사랑을 마음으로 느끼는 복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시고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함으로 내 삶의 새로운 활력과 새로운 시작이 있는 귀한 아침이 되게 하시고 또한 그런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의 인생의 후반기가, 그리고 금년의 후반기가 또 새로운 출발이 있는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한 심령도 거저와서 성전 뜰만 받고 돌아가는 자가 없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아침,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경험하는 그런 축복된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clears throat> 삼 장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한 절씩 나눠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그래도 새벽 기도에 사람들이 많이, 우리 젊은 젊은 집사들이 많이 나와. 예, 고맙습니다. 어, 우리 사람은 뇌, 뇌로도 생각하지만 어, 성경을 보나 또 과학자들의 마음, 어, 어떤 그런 어, 얘기를 들어봐도 또 우리 신앙인들은 특별히 그걸 잘 느낄 수 있는 것은 어, 우리는 이 심장도, 우리의 그 심장도 어, 이 뇌처럼 생각하는 세포가 어, 있다는 얘기죠. 예. 그 뇌와 심장은 동일한 그 생각하는 능력을 어, 지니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고린도전서 이 장 그 구 절에도 보면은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는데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정상적으로는 어느, 어느 단계까지는 이 사람의 마음으로 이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인간의 마음이 그 뇌 기능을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렇지만 이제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한 모든 것은 이 인간의 육신의 눈, 평상시 우리가 사물을 보잖아요. 근데 눈으로 하나님이 예비한 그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예비해 놓은 모든 그 귀한 것들은 인간 육신의 눈으로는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마음이 사-, 평상시는 생각하는 기능이 있고 눈도 보는 기능이 있고 귀도 듣는 기능이 있지만 이런 인간의 어떤 마음만으로 또는 인간의 눈과 귀만으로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 예비한 그 모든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그걸 다, 어, 이제 생각할 수 없다, 느낄 수 없다, 볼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또 마음이 청결한 자도 하나님을 본다 그랬잖아요. 예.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은 마음이 청결한 자, 즉 보고 그냥 본, 그냥 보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은 의미가 없죠. 뭐 개도 보고 뭐 새도 보고 원숭이도 봅니다, 다. 예. 그러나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그만큼 보고 생각한다는 얘기겠죠. 봄으로써 생각한다. 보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그 모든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기능이 사람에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심장은 이런 그 생각하는 유전자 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식이 죽으면 마음에다 묻는 것도 다 같은 원리입니다. 사람의 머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보든지 항상 나만 위해서 보기 때문에 인간의 머릿속에는 별로 좋은 것이 담겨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게 자기 중심으로 해석되고 자기 중심으로 모든 걸 보고 욕심내고 하기 때문에 좋은 것이 우리 머릿속에 담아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태초의 빛, 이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없는 가운데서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을 불러내신 이 모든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태초의 빛으로 말미암아 시작됐다고 성경은 말하는데, 즉 이 예수님의 빛은 머리에 비춰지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마음 속에 비춰지는, 이 빛 자체가 우리 뇌로다가 이게 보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비춰진다 그랬어요. 실제로 우리도 진짜 참, 진짜 빛은, 빛 중에 빛은 우리가 머리로 느껴지는 게 아닙니다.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빛은 우리가 마음의 눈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 또 마음으로 그 빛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느끼는 거잖아요. 예, 그, 그 느끼는 기능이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얘기죠. 무엇을 담아내고 그걸 생각을 품을 수 있는 것이 다 이 마음의 작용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느낍니다. 마음으로 느껴요. 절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머리로 인식할 수는 없습니다. 머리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사랑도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 마음으로 느끼는 거예요. 사람의 사랑도 그래요. 뭐 머리로 뭘, 뭐 생각으로 뭘 사랑한다 어쩐다 이렇게 떠들어대는 것이 그게 사랑이 아니라 진짜 큰 사랑은 우리가 각 사람이 그 마음으로부터 어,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부활하신 주님께서도 당신의 심장을 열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고 또 우리의 심장을 열어주셔서 우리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참 사랑을 깨닫게 해주신 것을 저희들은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편하게 모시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의 제일의 목적인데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누구보다 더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건 마음의 기능이 아니에요. 그거는 뇌에서 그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보다 더 내가 뭐 잘 믿는다 하는 그 기능 자체가 그게 사실 그 뇌, 뇌로, 뇌로 우리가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느끼고 어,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부모의 마음은 사실 공부 자식, 예, 공부 잘하는 자식보다는 못하는 자식에게 더 가 있습니다. 건강한 자식보다는 병든 자식한테 마음이 더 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식은 부모의 마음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으로 보는 자식과 뇌로 보는 자식은 틀려요. 뇌로 보는 자식은 경쟁력이 있고 똑똑하고 잘난 새끼가 더 이뻐 보이고 귀하게 보이지만 마음으로 보는 자식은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공부를 못하고 사회생활에서도 경쟁에 자꾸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어떤 모든 것이 좀 열등한 자식일수록 더 사랑하게 되고 더 마음이 가게 돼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머리로 생각하는 사랑과 마음으로 생각하는 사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이 부모는 대개 머리로 자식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마음에다 자식을 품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못난 경쟁에 밀려서 못난 새끼 취급을 당해도 부모의 마음은 언제나 자기 자식이 사랑스럽고 귀하게 느껴지는 것도 다 그런 원리입니다.
이런 마음의 사랑이 없다면 그러면 열등한 인간들은 다 죽어야 되고 열등한 인간들은 다 세상에서 도태돼야 되잖아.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도. 하나님도 똑똑한 자식보다 똑똑한 교인보다 잘났다고 늘 잔머리 굴리는 그런 자식보다 그런 자녀들보다는 이 마, 이 좀 뭔가, 어, 이 부족한 그런, 에, 우리 사람을 더 하나님도 사랑하고 마음으로 그들을 축복하고, 어, 또한 용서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마저 나를 그냥 머리로 판단해서 컴퓨터처럼 수치로 계산해가지고 계급을 매겨가지고 등수를 매겨가지고 어, 어, 이제 좀 내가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으면 하나님도 나를 사랑해 주시고 실력 없고 뭐 아무것도 뭐 할 줄도 모르면은 하나님도 우리를 갖다 이렇게 대단찮게 생각해 버린다면은 우리 진짜 열등한 인간들, 못난 인간들, 죄 많은 인간들은 갈 곳이 없잖아. 근데 우리 주님의 마음은 그렇게 머리로 등수를 매기는 서열을 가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을 우리 대할 때도 하나님은 그 마음을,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다른 교인들보다 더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상 하나님 마음을 근심시키는 일이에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린 형제자매를 진정 사랑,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형제자매를 그냥 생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면에서는 참 나를 칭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들은 조금만 칭찬하면 막, 막 길길이 뛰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가 좀 이게 이쁜 짓을 해도 그냥 우리 곁에서 그냥 계속 울 수밖에 없어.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계속 우셨어요. 뭐 좀 이렇게 뭐 좀 뭐 잘한다 어쩌다 뭐 이렇게 얘기해 주면은 인간들은 그냥 오두방정을 떨고 그냥 막 나대니까, 그래가지고는 또 이게 그 사랑이 성숙할 수가 없고 하나님 마음을 같이 닮아가는 그런 인간의 마음이 되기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주님은 어지간하면 우리를 칭, 칭찬하고 사랑하기, 어, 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늘 우리 곁에서 우시는 주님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날도 그래요. 정말 우리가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면요, 나를 위해서 울고 계신 주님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심정을 우리가 정말 조금이라도 깊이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 다 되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뻐합니다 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과연 그런 상황에서 기뻐하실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우리 궁극적으로 우리 할 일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겁니다.
아멘.
교회마다 이 무슨 어? 전도 경쟁이다, 충성 경쟁이다 이런 것들을 시키는 것도 다 이게 사실 하나님 마음을 쑤셔대는 거예요. 어? 누가 더 뭐 충성을 잘하고 누가 더 못하고 누가 더 전도 잘하고 못하고 서열을 매기고 등수를 매기고 어, 그러는 짓거리들은 다 하나님 마음을 덜 쑤셔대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더군다나 무슨 성가 경연대회를 하고, 성가가 이게 대회도 됩니까? 그게, 그게 등수로 매겨지는 겁니까? 응? 그게 성가 경연대회 해서 또 뭐 일 등 하는 사람한테 과연 하나님이 볼 때 일 등과 인간의 귀로 들어서 느끼는 일 등이 같을 수 있겠어요? 그런 모든 행위들이 다 사실 우리 주님의 마음을 후벼 파는 겁니다. 우리가 선교 사업도 얼마나 경쟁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하고 있습니까? 각 선교회마다. 그거 다 우리 주님 마음을 괴롭히는 거예요. 우리는 뭘 뭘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을 돌려드리는 것이, 그것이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의 마음을 괴롭히지 말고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기쁨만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 풍성하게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떤 열등한 인간도 하나님을 기, 하나님이 기뻐만 하면은 그 삶을 얼마든지 채울 수가 있어요. 두 개가 부족한 사람이나 열 개가 부족한 사람이나 하나님은 채우는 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 열 중에 아홉이 부족하면 하나님이 아홉은 채워주시면 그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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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의 열이 다 풍성한 사람과 뭐 다를 게 아무것도 없어져요. 똑같이 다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그 어떤 서열이라는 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기뻐만 하면은 하나님은 그래서 예? 칠 점짜리 인생이든 오 점짜리 인생이든 구 점짜리 인생이든 어? 꼴찌든 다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든지 충만하게 채우실 수가 있고 부족함이 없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얘기죠. 예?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을 돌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자꾸 머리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훈련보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느끼고, 머리로 하나님을 느끼기는 어려워요. 하나님의 빛은, 태초의 빛은 우리 머릿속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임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으로 경험하고 마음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으로 느끼고 경험하고 어, 그래서 주님의 심정으로 내 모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다 품고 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삼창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귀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